확실히 여름에는 반팔티가 좀 후뚜루마뚜루 시원하기는 한데 잘못하면 후줄근해 보이기 쉽잖아요. 그래서 하나만 입어도 핏 예쁘고 체형 보완도 해주는 티셔츠를 찾아서 총 일곱 개 티셔츠 리뷰를 해볼 건데요. 여름 기본티에 비싼 돈 쓰기 아까우니까 만 원대로 준비를 했고, 혹시 몰라서 디자이너 브랜드도 하나 끼워봤고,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유니클로 티셔츠도 같이 비교를 해봤어요. 오늘 골라온 거는 아무거나 골라온 거 아니고 리뷰가 적게는 몇백 개, 웬만하면 다 몇천 개씩 쌓여있는 것들, 반 개 넘게 쌓여있는 것들, 평점도 사 점 칠, 사 점 팔 이런 애들로 모아왔고요. 마지막에는 티셔츠 입었는데 핏이나 코디가 애매할 때 후루룩 수습하는 꿀팁도 같이 말씀드릴게요. 작년인가 사서 주구장창 입고 다녔던 애착 기본티인데요. 얘는 너무 예뻐요. 그냥 사세요. 리뷰도 사천 개가 넘는데 칭찬 일색이고요. 입었을 때 몸에 촥 핏대면서 되게 feminine한 라인을 뽑아주거든요. 네크라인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서 단정한 느낌이 나는데 얘 보시면 요게 지금 깊지 않은 거지 요거는 좀 트여 있어요. 이 양쪽이 죄 있는 느낌이 아니고 파였다는 느낌이 안 들면서도 여기 좀 시원하게 소매 끝까지 이런 느낌이 너무 예쁩니다. 날개처럼. 저는 몸통을 따라서 이렇게 좀 핏되는 셔츠를 입었을 때 훨씬 날씬해 보이거든요. 백육십팔 기준으로 툭 떨어지는 기장이라서 이게 가장 활용도가 좋은 기장이잖아요. 밑에 슬랙스를 입건 뭘 입건 그냥 빼입해서 입을 수도 있고, 약간 하이 웨이스트다 하면은 이렇게 넣입해서 입더라도 너무 여기 우글우글하게 안 되는. 그리고 이런 흰 티 같은 경우에는 아이보리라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실제로 받아보니 한 십 년 방치해서 황변 온 것 같은 뭔가 누리끼리한 색깔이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얘는 정말 딱 적당한 화이트와 아이보리의 사이에 있는 컬러라서 입었을 때 화사하니 예쁩니다. 뭐 비침도 적은 편이고 재질도 탄탄한 편이라서 누가 받아도 다 만족하실 것 같아요. 이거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팔이 날씬해 보인다라는 얘기가 많았는데 사람마다 좀 다를 것 같기는 해요. 소매 자체가 짧거든요. 근데 두꺼운 부분이 좀 밑에까지 내려와 있다 하시는 분들은 팔뚝살 가리는 데는 적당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넥라인에서부터 날개 라인 그리고 샥 이렇게 되는 이 흐름이 너무 feminine하고 예쁘고요. 아무튼 이 제품은 컬러도 다양하고 만 원 주고 이 디자인 당장 사야죠. <laughs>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티셔츠라서 라인이 좀 드러나야 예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니어웨어 제품인데 아까 걔랑 <laughs> 쉐입이 되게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얘네 둘이 가장 큰 차이는 사각형으로 된 스퀘어 넥 형태라는 거, 요게 가장 큰 차이고, 재질이 얇고 되게 스판기가 있어요. 아까 그 제품은 원단 자체가 탄탄하고 약간 힘이 있는 소재였거든요. 근데 얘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힘이 있거나 빳빳한 소재는 아닙니다. 너무 편해서 <laughs> 입고 운동도 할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로 정말 편한 티입니다. 리뷰에 제일 많이 보이는 게 핏 예쁘다, 입는 순간 개말라다. <laughs> 이것도 깔별로 쟁였다는 분들이 많았고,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테지만 목이 깊이 파이면 목 길어 보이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도 있지만 몸집, 체구가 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여기까지 다 이렇게 꽉 채워져 있으면 몸판이 이렇게 인식이 되는데 이렇게 내려와 있으면 약간 이렇게까지만 내 체구인 것처럼 인식이 된단 말이에요. 거기에 여자분들 거의 여기가 좀 제일 말랐잖아요. 여기 여기 살짝 뼈 보이면서 더 뭔가 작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을 줄 수가 있는데 과연 이 제품이 단점이 없냐?
그렇지는 않죠. 일단 리뷰에서 계속 언급됐던 거는 이 아이보리 컬러가 생각보다 되게 누렇대요. 근데 그거 감안해도 너무 예쁘다는 리뷰만 있기는 해요. 아까 그 프렌치 오브 같은 경우에는 만원대로는 안 보였거든요. 소재가 뭔가 쫀쫀하고 탄탄하면서 입었을 때 원단 자체에 좀 힘이 있는 느낌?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거보다는 얇고 또 스판기가 있어서 여름에 시원하고 되게 편하게 입을 수는 있겠지만 소재에 힘이 없어서 싸구려처럼 보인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도 없습니다. 이런 데가 지금 우글우글 다 울고 있죠? 지금 옷이 안 맞는다는 거예요. 얘는 원단이 좀 얇다 보니까 저보다 조금 더 아담한 분들이 입으시면 훨씬 예쁘고 여리여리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 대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게 또 가슴이 이렇게 파여 있어서 가슴 좀 보일까 걱정하는 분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얘가 좀 쫀쫀하고 몸에 들러붙는 핏이잖아요. 이렇게 해도 잘 안 보입니다. 뭔가. 그쵸? 훨씬 더 마른 분이 입으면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제 기준에서는 이렇게 폴더로 접고 걸어 다닐 거 아니면 크게 신경 쓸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작년에도 잘 산 옷 특집인가? 아무튼 뭐 그렇게 <laughs> 보여드렸던 옷인 것 같은데 기본티 소개하면서 얘를 뺄 수 없어서 다시 가져왔어요. 블랙업의 수잔 유넥 진짜 많이 입었고요. 딱 보면 아시겠지만 입는 순간 정말 말라 보입니다. 이거 저거 다 말라 보인다고 얘기를 했지만 가장 마르고 왜소해 보이는 티는 바로 이 티입니다. 소재도 되게 얇고 저한테 쫑기는 느낌도 없고 이제 이제까지 입었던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어깨선이 다 좀 이렇게 올라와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뭔가 어깨선도 작다는 느낌 없이 딱 맞습니다. 입었을 때 너무 만족도가 컸던 제품이고 넥라인이 굉장히 시원하게 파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되게 뭔가 여성스럽고 말라 보이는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고 쉐입이 이렇게 겨드랑이 이쪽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뭔가 좁아지는 이런 형태의 크롭이기까지 해서 되게 체구가 작아 보이는 그런 티예요. 이것도 리뷰가 무려 칠천 개가 넘고 평점 사 점 팔. 리뷰 진짜 칭찬 일색이고 핏이 진짜 예쁘다. 그리고 소재가 탄탄하다. 그리고 흰색인데 안 비친다. 이런 얘기가 많아요. 실제로 얘가 소재가 진짜 좋은 게 납작하게 눌러둔 것 같은 탄탄하고 살짝 힘이 있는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저렴해 보이는 느낌이 없고 그리고 얘가 이렇게 스판기도 있는데 시원해요. 그러니까 한여름에 입기에도 정말 하나도 덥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시원하고 팔도 짧고 크롭이고 하다 보니까 공기가 전체적으로 되게 잘 통해요. 작년에 땡볕에서도 시원하게 잘 입고 다녔던 그런 옷입니다. 단점! 단점이라고 하면 얘가 크롭이에요. 제 배꼽이 지금 요 밑에 있는데 솔직히 하루 중에 배 내놓고 다닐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있어요. 하이 웨이스트 락만 입을 수 있어서 제 기준에 그게 좀 아쉬웠고 나는 크롭을 전혀 입을 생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업에 조금 덜 크롭하고 통이 슬림한 제품이 있거든요. 그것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 리뷰가 상단에 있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저 유튜버 언니가 저는 아니겠죠? 저 여리여리 저거 왠지 내가 쓴 말 같은데 저는 조금 이렇게 볼록이 체형이라서 여리여리해 보이는 것에 집착을 하고 그래서 이 옷을 입었을 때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는데 약간 아담한 분들은 더 왜소하고 약간 추레해 보일 수 있다고 하니까 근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부터는 조금 편안하고 널널한 형태로 보여드릴 텐데 리뷰 좋은 제품으로 네 개 <laughs> 추려왔습니다. 시야쥬 요거는 한동안 플랫폼마다 상위 랭크돼 있길래 궁금해서 가져와 본 제품인데요. 지그재그에서도 리뷰가 구백 몇 개, 평점도 사 점 팔, 절대 후줄근해 보이지 않는 돈값 하는 기본티라는 얘기를 듣고 사봤어요. 기본티가 한 삼만 원 정도면 이게 뭐 엄청 비싼 가격은 아니지만 오늘 제가 가져온 다른 제품들이 다 만 원대이기 때문에 그중에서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었고 돈값을 한다는 게 대체 무슨 얘긴가 <laughs> 궁금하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포장지를 이렇게 뜯어서 손으로 집는 순간 이거 약간 다르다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일단 박음질 이런데 훌륭하고 얇은데 탄탄한 원단이에요. 블랙업 제품처럼 뭔가 이렇게 탄탄하게 이렇게 압축해서 눌러둔 것 같은 그런 원단인데, 근데 이제 블랙업보다 조금 더 탄탄한 느낌 플러스 손가락으로 뭔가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유연제를 먹인 것 같은 매끄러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잘못 입으면 난닝구 같아 보인다고 해서 검은색을 샀는데 받아서 보니까 흰색을 샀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넉넉한 핏이잖아요. 그래서 공기 잘 통하고 몸에 들러붙는 소재가 아니라서 여름에 입기에도 무리가 없을 것 같은 시원한 그런 티셔츠고, 마찬가지로 네크라인이 이렇게 시원하게 파여져 있어서 얼굴 좀 둥근 분들, 목이 짧은 분들이 입었을 때 약간 그거를 상쇄해줄 수 있는 그런 예쁜 티셔츠예요. 다만 얘는 아까 보여드렸던 제품이랑은 달리 좀 이렇게 어느 정도 통이 있잖아요. 이렇게 수그렸을 때 뭔가 이 안쪽이 좀 보일 수도 있다. 신경 쓰이는 분들은 그거만 좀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궁금했던 거는 시야쥬랑 유니클로 수피마 크루넥 이 두 개를 비교하는 거였어요. 유니클로야 워낙에 싸고 잘하는 걸로 유명하니까. 근데 제가 지금 입어보고 약간 놀란 게 매장에서 피팅했을 때는 잘 몰랐는데 이 티가 굉장히 저에게 작습니다. 지금 어깨선이 여기 있고 제 어깨가 여기인데 어깨가 두 개처럼 보이는 느낌은 이 봉제 부분이 떠요. 지금 저한테. 작고 실제로 착용감도 약간 불편합니다. 저는 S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제가 또 어깨가 넓은 편은 절대 아닌데 뭔가 좀 입으면서 늘어나면 괜찮아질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가격은 정가 기준 만 사천구백 원. 오늘 제가 갖고 온 제품들 중에 가장 저렴한데 원래 유니클로 제가 자주 가던 브랜드가 아니었는데 입어보고 아 이런 거는 가격 대비 <laughs> 잘 만들기는 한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제가 입어본 그냥 일자 기본 핏 라인 중에서는 가격을 생각하면 이게 일 등이다. 박음질이야 뭐 깔끔하고요. 특징이라고 하면 원단이 얇고 탄탄하면서 부드러운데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지금 딱 보기에도 옷에 약간 광택이 있잖아요. 이렇게 몸에 붙지 않고 살에서 미끄러지는 소재예요. 수피마 원단이라고 하던데 원래 되게 고급 원단이잖아요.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부들부들 미끌미끌한 감촉이라고 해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되게 탄탄하고 부드럽고 얇습니다. 뭔가 이렇게 피팅 전에는 흰색이 너무 비쳐서 이거 보세요.
이거 괜찮을까 싶었는데 뭐 스킨색 속옷을 입으니까 너무하다 싶은 느낌은 아니기는 했어요. 근데 얇긴 얇아서 저는 블랙으로 골랐고요. 얘를 지금 시야쥬랑 비교를 해보면 이런 느낌? 전체적으로 저는 얘가 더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지금 어깨가 너무 터질 것 같잖아요. 우글우글 하잖아요. 이 어깨 부분이 안 맞아서. 근데 그렇다고 얘 사이즈를 늘리면 아마 여기 통도 같이 커져서 안 예뻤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좀 체구가 작은 분들, 그리고 약간 이런 광택감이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아, 유니클로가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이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 살짝 비쳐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흰색 컬러로 구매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것도 지금 리뷰가 팔천 개가 넘어가고 평점도 사 점 팔. 많은 사람들을 다 만족시키기가 진짜 어려우니까 리뷰가 몇천 개가 있고 평점 사 점 칠, 사 점 팔 이 정도다. 그러면 그 옷 자체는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오늘 가져온 옷들이 다 그렇거든요. 내 체형의 특징적인 것들, 그리고 내 취향에 맞냐 안 맞냐 그 차이일 텐데, 이 제품도 보면 작년에 너무 잘 입어서 올해 또 샀다, 뭐 하나 사고 괜찮아서 컬러별로 샀다는 식으로 연쇄 구매하는 분들이 많았고, 시원하고 후들후들한, 근데 막 너무 이렇게 찰랑거리는 소재는 또 아니거든요. 여름에 입기에 너무 좋은 얇지만 탄탄한 그런 원단이고요. 조금 전에 제가 입었던 유니클로랑 비교했을 때 유니클로는 원단 재질 자체가 코팅한 것처럼 아까 광감도 있었고 피부에서 미끄러지듯 느껴지는 그런 촉감이었다면 이 제품은 그 정도로 매끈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치만 이것도 좋고 무엇보다 반짝거리는 느낌이 없어서 좋습니다. 아이보리색이 생각보다 웜하대요. 저는 네이비 컬러로 샀고요. 이렇게 된 넥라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잘 늘어나지 않잖아요. 실제로 세탁해도 내구성이 좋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넣입해서 입으면 약간 이런 느낌? 팔 길이도 넉넉해서 여기 좀 고민 있으신 분들에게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리얼코코 제품이고요. 얘는 왜 샀냐면 이게 무슨 건조기에도 살아남는 티셔츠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웬만한 티셔츠는 건조기 한번 들어왔다 나오면 작살나는데 멀쩡하다고 하길래 신기해서 사봤고요. 받아보니까 사람들이 실제로 극찬하는 만큼 질이 괜찮습니다. 리뷰도 만 칠천, 무슨 일이에요? 평점도 사 점 팔. 작년에 너무 잘 입어서 올해 또 샀다. 하나 사고 괜찮아서 컬러별로 샀다는 식으로 연쇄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런 건 찐이라는 거잖아요. 실제로 받아서 입어보니까 진짜 괜찮더라고요. 시야쥬보다 조금 더 통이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넥라인도 보시면 딱 되게 단정하죠? 제 취향은 조금 더 이렇게 예쁘장한 핏이 제 취향인데 얘는 딱 진짜 멋내지 않은 정석의 낙낙한 티가 필요하셨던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구매하실 분들은 기장 선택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지금 제가 입은 거 있죠? 백육십팔 기준에 골반 뼈가 지금 여기거든요. 되게 넉넉하게 떨어지는데 얘가 세미 크롭이란 말이에요. 기본 티의 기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원단 종류를 고르게 되어 있는데 저는 기본으로 골랐고, 근데 모달로 구매하신 분들도 생각보다 되게 괜찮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좀 약간 이렇게 판판한 티를 좋아하냐, 부드럽고 훌렁거리는 느낌을 좋아하냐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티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만 목 라인이 제가 평소에 입는 것보다 약간 조금 같은 느낌이 있어서 이런 거 좀 답답해 보일 때 상쇄하는 팁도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기본으로 편하게 사서 교복처럼 입고 다닐 만한 일자 기본 티셔츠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팁 하나 드릴게요. 아무래도 여름에는 옷이 좀 얇아지고 꾸밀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후줄근해 보이거나 너무 휑해 보이기 쉽잖아요. 특히나 티셔츠 입었을 때가 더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가 되게 휑하고 목도 짧아 보이고 몸통도 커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그럴 때 이렇게 빼주시면 그러면 여기 뭔가 포인트가 들어와서 시선이 집중되면서 축소돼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목걸이가 없으면 목의 바운더리가 요 정도 의 느낌이라면 얘가 들어가면서 목의 바운더리가 조금 더 넓어집니다. 이렇게 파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 덩어리로 보이던 것이 시선이 여기 집중되면서 조금 더 뭔가 축소돼 보이고 이런 데도 좀 시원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액세서리를 현명하게 차면 보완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귀걸이 같은 것도 그렇고 반지 같은 것도 그렇고 여름철에는 액세서리 같은 거 조금 더 잘 활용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면서, 여러분 제가 원래 며칠 전에 녹화를 할 때 여름 티셔츠가 휑하기가 쉬워서 코디 치트키로 목걸이를 알려드리려고 했어요. 보시면 이런 옷에도 없으면 티가 되게 심심해 보이는데 요거 하나 들어갔다고 되게 코디가 완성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튼 네크라인이라서 평평해 보이는 옷에는 한번 이렇게 시선을 끊어줄 수 있는 드롭형 necklace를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만약에 넥라인이 깊은 티셔츠다 이런 정도가 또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추천드리는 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제가 말을 하면서 설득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왜냐면 치트키라고 하면 뭐 이거 하나를 가지고 여기에도 저기에도 만능처럼 써먹을 수 있어야 그게 치트키인데 네크라인별로 뭐 옷걸이를 사두라는 거예요, 뭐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다 말고 고민을 조금 하다가 이렇게 생긴 은색 형태의 드롭형 necklace 여름 코디에 진짜 약방의 감초처럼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나를 가지고 necklace 기장을 조절할 수 있는 걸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제가 시제품을 만들어 봤어요. 이런 식으로. 뭔지 알겠죠? 이렇게 네크라인이 깊은 목걸이를 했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예쁘게 착용을 할 수 있고, 좀 바튼 목걸이다 그러면 아까처럼 내려서 착용을 할 수 있게 제가 요 목걸이를 종로에 아는 분이 제작을 해주신 거예요. 그냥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해놓으면 땜질이 안 돼 있어서 목걸이가 되게 잘 끊어져요. 좀 저렴한 목걸이를 샀다가 끊어졌다 그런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링에 땜이 안 돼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체인을 다시 연결을 해서 추가 마무리 작업까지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그랬을 때 같이 구매하실 분이 있으신지 궁금하고, 제가 물어봤는데 수작업으로 작업이 되는 거라서 제가 정말 가격을 후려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이는 이 가격으로 못 해드리고 한 열 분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쇼핑몰에서 옷을 샀는데 내가 입었는데 그 느낌이 안 난다 할 때 이런 거 딱 걸어주면 확 완성이 된단 말이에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 작성해주신 분들 한해서 최대한 이 가격대로 맞춰서 가져와 보겠습니다. 지금 이 내용은 말로만 해서 좀 잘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어서 길게 말고 쇼츠 같은 걸로 간단하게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원피스나 사란타템 생각 중인데 뭐가 더 나을지 의견 주시면 적극 반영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